여러분, 지난번 에피소드에선 저희는 긍정의 힘으로 네, 결승전까지 가는데 성공했어요. 물론 그때는 결승전에서 지고 말았지만 그 전번에 했던 그 경기가 굉장히 네, 저에게는 어려운 경기였기 때문에 그걸 갖다 깰 수 있었던 걸로 충분히 만족해요. 이번에도 긍정의 힘으로 한번, 네, 긍정의 힘으로 한번 가봅시다. 긍정의 힘, 긍정의 힘으로 할 수 있어. 모든 건 긍정의 힘으로 가능해요. 긍정, 긍정가, 긍정가, 긍정, 긍정. 얘들아, 긍정이다, 긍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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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긍정, 긍정. 봐봐, 긍정. 이게 긍정이야. 그렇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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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그렇지, 긍정, 긍정, 긍정. 올라와서 점프. 오케이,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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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이것보다 긍정이 어딨어? 안돼. 이건 긍정이 아니야. 오케이. 긍정, 긍정, 긍정. 가벼운데? 여러분, 가벼운데? 저 4위인데요? 4위인데요? 상위 10%인데요? 이게 긍정의 힘이란 거 아니겠어요? 네? 이게 긍정의 힘이잖아요, 여러분. 딱 보이잖아요. 긍정의 힘으로 제가 이긴 겁니다. 이건 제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긍정의 힘을 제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게 뭐 경쟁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즐겁게 즐기고자 하는 거지. 열심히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온갖 벌어지는 이런 난잡한 상황들에 낄낄대면서 이러는 거지. 보세요, 이렇게 놀리는 애들. 긍정의 힘이 없으면 저렇게 놀리는 애들한테 열불 나가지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날 텐데, 네? 이렇게 놀리는 애들한테 열불 나서 난리가 날 텐데, 긍정의 힘이라면 이런 사람들도 귀엽게 넘어갈 수 있어요. 이것도 긍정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긍정의 힘입니다. 노란색 팀만 아니면 돼요. 그것도 긍정의 힘이에요. <laughs> 노란색 팀, 아, 이거 노란색 팀이네. <laughs> 괜찮아요. 긍정의 힘으로 어떻게 해봅시다. 긍정, 긍정, 긍정공 내놔. 긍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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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긍정이라고. 긍정의 힘, 공 내놔, 공. 그래, 긍정이, 긍정공, 긍정공이야, 긍정공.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잘하고 있어, 우리 팀. 뭐하고 있는 거야? 뭐하고 있는 거야? 긍정의 힘으로 하라고, 긍정의 힘으로. 그렇지. 긍정의 힘으로 공들을 유지해.
긍정의 힘으로 공들을 가져와. 긍정의 힘으로. 긍정의 힘을 써. 긍정의 힘. 긍정의 힘이라면 우리는 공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 어? 긍정의 힘이 최고잖아. 긍정의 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린 긍정의 힘으로 이길 거야. 이게 다 긍정의 힘이야. 긍정의 힘의 위력이에요, 여러분. <laughs> 자꾸 긍정 긍정 하는데 진짜예요. 이거는 진짜로 여러분들 이게 초반에 밀렸다고 해가지고 난리 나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가능했던 거 아닙니까? 긍정의 힘이에요. 지금 아직 한 개가 줄었는데 그래도 저거는 빨간색 팀이 가져간 거니까, 빨간색 팀이나 파란색 팀, 빨간색 팀이 가져간 거니까 긍정의 힘으로 괜찮아요. 아직 저희는 상위권이에요. 저희는 문제될 게 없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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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파란색이 그걸 공을 가져간 게 아닐까요? 네. 파란색이 공을 가져간 게 아니니까 긍정의 힘으로 됩니다. 이것 보세요. 이거 보고 다 도로 가져갔잖아. 긍정의 힘으로. 네, 긍정의 힘으로 가져온 거예요. 저희는 완벽 그 자체, 완벽 그 자체. 긍정의 힘, 긍정의 힘. 아시겠죠? 야, 2라운드까지 너무 가볍게 이겨가지고, 네. 의심조차 못하겠네요. 긍정의 힘을. 이건, 이건, 아니요, 괜찮아요. 긍정의 힘으로 해봅시다. 긍정의 힘으로 가능할 거예요. 폭탄 발사되는 거 없지, 뭐 발사되는 거 없죠. 오케이. 좋아요. 없어요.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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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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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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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긍정의 힘이야. 긍정의 힘. 긍정의 힘이야. 우리 긍정의 힘으로 해낼 수 있어요. 긍정의 힘으로. 긍정의 힘이야. 긍정의 힘. 귀여운, 귀여운, 어이구, 어이구, 긍정의 힘, 긍정의 힘이라고, 긍정. 아니요, 저건 제가 잠깐 실수했던 거고, 네, 제가 잘못 판단했던 거고, 긍정의 힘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이게 그럴 거지. 자, 이것도 꽤나 어려운 맵이죠. 네, 처음 나오는 것 치곤 꽤나 어려운 맵이요. 하지만 여러분, 긍정의 힘이 다 해결할 겁니다. 긍정의 힘이 해결해요, 이건. 가봅시다. 가봐요. 가봅시다. 긍정 만세. 왜 이래, 왜 이래. 잡을 필요 없어요. 긍정의 힘이면은 안 잡고 이깁니다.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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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그렇지, 그렇지. 긍정하니까는 여기까지 왔잖아. 긍정. 긍정의 힘으로 이렇게 앞으로 튕겨지는 거지. 이건 긍정의 힘 덕분에요. 네, 우연이 아니라 긍정의 힘이 다 해결해주는 겁니다. 이거 보시면은.
긍정의 힘이 저 공들도 순식간에 지나갈 수 있게 해주는 거고, 네, 긍정의 힘이 여기도 이렇게 무난하게 미끄러지지 않고 미끄러지지 않고 무난하게. 긍정의 힘이에요. 긍정의 힘. 보세요, 보세요. 긍정의 힘, 긍정의 힘, 긍정의 힘. 위태로웠지만 긍정이 해결해준 거 아닙니까? 긍정 최고예요. 긍정. 긍정. 갑시다. 예, 긍정. 긍정! 그렇지, 긍정. 긍정! 그렇지, 긍정. 긍정! 그렇지, 긍정. 긍정! 긍정! 그렇지, 긍정. 긍정! 긍정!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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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긍정이라고, 긍정. 이상의 긍정이 있나요? 이상의 그게 있나요, 애초에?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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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져오죠. 더 가져와. 더 가져와. 긍정, 긍정공을 더 가져옵시다. 긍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Sorry, sorry, sorry. 미안해, 미안해. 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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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오케이. 긍정. 아, 네, 왜 이래. 왜 공이 떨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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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니야, 공조, 공조. 나 말고 공. 달걀? 달걀이라고 해야 되나? 긍정. 제가 지금 밀리는데 괜찮아요. 긍정의 힘이면 돼. 지금 보세요, 저거 봐. 딱 갖고 오잖아, 저렇게. 긍정. 안돼, 갖고 가지마. 갖고 가지마. 야이씨, 저걸 던졌네요. 그래도 긍정의 힘으로 이길 수 있어요. 적팀의 그거에서 갖고 오도록 하죠. 어디 보자. 뭐 없나? 뭐야, 이게 다야? 뭐야, 왜 우리 팀은 하나도 없는 거지? 예, 긍정. 내 거야. 내 거라고. 내 거야. <laughs> 어차피 질 거. 최대한 열심히. 노란색 팀도 하나. 오케이, 오케이. 뭐, 긍정의 힘이요, 긍정의 힘. 노란색 팀 하나도 안 남았잖아. 넌 못 잡아, 넌 못 잡아, 넌 못 잡아, 너도 못 잡아, 너는 못 잡아, 너는 못 잡아, 너는 못 잡아. 에이, 그렇지.
야, 빨간팀 대박이네요. 긍정의 힘으로 이겼습니다. 그래도 그렇다고 해도 여러분, 긍정의 힘으로. 방금 전에 저희는 완전히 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긍정의 힘으로 이거를 갖다 역전을 했죠. <gasps> 여러분, 설마 이거 설마 이거 결승전이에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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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결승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결승전 앞단계인 것 같은데. 안돼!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것도 제가 아까 전에 긍정 파워를 완전히 다루지 않아서 벌어진 일입니다. 긍정 파워를 완전히 다루지 않아서 벌어진 일이고, 제가 긍정의 힘이 부정됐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한 번만 더 해보죠. 제가 분명히 제대로 긍정을 보여줄 거예요. 긍정, 긍정. 여러분, 긍정의 미학을 제가 가르쳐드리죠. 이번 에피소드에서 이게 마지막 매치입니다. 긍정의 미학 제가 가르쳐드리죠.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긍정이. 긍정 점프! 긍정 점프! 긍정 점프! 긍정, 긍정, 오, 긍정 점프! 긍정 점프! 말 딱딱 제대로 된 긍정 점프. 어? 긍정 피하기! 긍정 밀기! 긍정 틈새로 빠져나가기! 긍정 점프! 긍정 점프! 긍정 점프! 긍정 점프! 저 사람들은 긍정의 힘을 믿지 않아서 저렇게 떨어진 겁니다. 저는 이렇게 가볍게 피하잖아요, 긍정의 힘으로. 자, 한번 날려줘 볼까요? 긍정의 힘으로! <laughs> 이게 바로 긍정의 힘이죠. 보셨죠? 보셨죠? 긍정의 힘으로. 어? 순식간에 여기 바로 앞까지 오는 거. 긍정의 힘이에요, 이게 다. 제가 만약에 그 부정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는데 그냥 뛰어서 가야겠다 했으면 이렇게 됐을까요? 안 되죠. 긍정의 힘으로 해결한 거예요, 이건. 갑시다. 오. 자, 하마터면 날아갈 뻔했는데 긍정의 힘으로 안 날아갔죠?
다시. 그렇지. 긍정. 긍정 만세. 이거 제가 매번 실패했던 매치죠. 이거 제가 여러, 여러 번 실패했었죠. 하지만 이번엔 긍정의 힘으로 네, 될 겁니다. 긍정의 힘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번번이 실패했던 거예요. 아니. 긍정, 긍정. 아직 멀었어. 아직 긍정의 힘으로는. 왜 렉이, 왜 렉이, 렉이. 렉이 왜, 렉이 왜? 왜 렉이? 왜 렉이, 왜 렉이, 왜 렉이? 렉이 왜? 그럼 전 지금까지 폴가이즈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